예, 귀한 찬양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 인물 중에 어떤 사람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인물처럼 되기를 바라십니까? 없어요? 많은 분들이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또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다윗 같은 그런 인물이 되었으면 좋겠다, 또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좋은 믿음으로 또 삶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요. 특별히 이 자녀들이 닮고 싶은 인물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단골 손님 있습니다. 다윗, 또 요셉, 다니엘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거든요. 왕이었고 또 엄청난 대제국의 총리들이었습니다. 물론 젊은 시절에 고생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그건 다 생각하지 않고 나중에 왕이 되고 총리가 된 것만 기억하면서 우리 자녀가 요셉처럼 되게 해주세요, 다윗처럼 되게 해주세요, 다니엘처럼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들이 도망 다녀야 했고 노예로 끌려가야 됐고 또 포로로 잡혀갔던 것 생각하면 선뜻 자녀들에게 닮으라고 기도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삶인데 너무 성공하는 것만 보는 것 같아요. 요즘 우리가 묵상하는 욥은 어떤가요? 욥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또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중에 욥처럼 되기 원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저에게 욥과 같은 삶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 있으세요? 나의 자녀가 욥처럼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가 욥의 믿음을 칭찬하고 또 욥의 믿음을 부러워하면서도 욥과 같은 삶을 살기는 좀 꺼려하고 두려워하는, 싫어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은 아마도 우리가 욥의 친구들처럼 그리고 사탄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유가 있는 믿음이기 때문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론 우리 중에 누구도 괴로움과 슬픔과 아픔을 당하고 싶은 사람은 없지요. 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마음이 너무 커서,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나 하나님의 일하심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이나 하나님의 계획보다 이 땅에서 내가 편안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것, 복받고 건강하게 사는 것, 잘 되는 것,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솔직히 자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저의 삶은 욥이 고난당하기 전과 비슷합니다. 제가 그렇다고 욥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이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욥에게 주신 복을 저도 누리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제가 욥처럼 갑부는 아닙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들로 저의 삶을 채우고 계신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저에게 욥과 같은 고난이 갑자기 닥친다면, 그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다면, 그럼 나는 욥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자신이 없더라고요. 답답하고 막막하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불편해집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욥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는 욥의 이야기를 계속 같이 읽고 있는데요. 매일 말씀 묵상하고 또 새벽에 함께 말씀 나누고 주일마다 또 구역 모임에서 계속해서 욥기 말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욥은 그야말로 갑작스럽게 닥친 이 재앙으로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괴로움을 경험하게 되고요. 몸에 질병까지 생겨서 정말 참담한, 그야말로 몸과 마음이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몇 번이나 주님 앞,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정도로 욥의 괴로움이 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괴로움이 더 심해집니다. 욥의 이 마음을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고 욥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마저 욥을 죄인이라고, 회개할 줄 모르는 악인이라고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오늘 19장 중간부터 읽었지만 앞부분에 보면 주변 사람들이 아예 욥을 무시하고 사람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어떻게 보면 재앙의 사건보다 욥을 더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 것은 어떻게 보면 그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욥의 친구들, 우리가 3장부터 욥과 친구들의 이야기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우리 세 친구와 한 번씩 주고받았고 두 번째 대화가 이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두 사람의 대화가 두 번째 이야기가 있었고, 오늘 읽은 19장 뒤에 보면 20장에는 소발의 두 번째 말이 있습니다. 두 바퀴 돈 거예요. 근데 대화가 진행되는 동안 욥과 친구들의 말이 거칠어집니다. 과격해집니다. 왜냐하면 욥의 친구들이 듣기에는 욥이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나쁜 사람들 아니잖아요. 욥의 가장 친한 친구들입니다. 욥이 고난당했다는 얘기를 듣고 만사를 제쳐놓고 욥에게 달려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욥의 친구들입니다. 욥의 원수가 아니고 가장 친한 친구들인데 지금 우리가 욥기가 진행되는 동안 어느새 욥의 친구들은 욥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욥을 대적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욥이 하는 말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신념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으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친한 친구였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단에 빠진 것 같아요. 말하는 게 완전히 이단에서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타의이죠. 몇 번 얘기하다가 안 들으면 그 다음에는 관계를 끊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이 지금 그런 상황인 겁니다. 욥의 주장을 인정하면 지금까지 자기들이 믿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믿고 있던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입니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복을 줘서 잘되게 하고 악한 사람은 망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욥이 고난을 당했잖아요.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그들 생각에는 욥의 고난은 반대로 얘기하면 욥의 죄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겁니다. 죄가 있으니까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 아니냐. 더군다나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는 거 보면 너에게 분명히 큰 죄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그래야 네가 다시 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욥이 이걸 거절합니다. 거부합니다. 욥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럴 만한 잘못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시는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욥의 절규잖아요. 계속 그 얘기합니다. 욥의 친구들 입장에서 보면 욥은 단순히 죄를 지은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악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이 자꾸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친구들의 말이 과격해지고 거칠어지고 나가서 욥에게 악인이라고, 너에게 악인의 결과가 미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친구들이 들을 때 그렇죠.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나는 도무지 모르겠다. 내가 이렇게 큰 징계와 심판을 받을 만한 일을 저지른 게 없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시는지 모르겠다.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이거 하나님 이상하다. 하나님 문제가 있다. 나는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이 문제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죠. 그러니까 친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이거거든요. 또 하나님 앞에 울고 불고 막 대들고 그러니까 이게 욥을 보면서 야, 이게 어떻게 경건한 신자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 욥은 변했다. 욥이 악인이 된 것 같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더 이상 그들의 친구가 아니라 악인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돌이키려고 하지 않는데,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는데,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인 겁니다. 그래서 말이 과격해져요. 처음에는 부드럽게 권면하고, 야, 이래야 된다, 이렇게 하자, 너 분명히 죄가 있을 거니까 회개해라, 이러고 시작했는데 안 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막 위협하죠. 악인의 결과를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악인의 죽음을 네가 맞이하게 될 것이다. 막 이렇게 협박하며 비난하는 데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반대로 욥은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욥도 하나님에 대해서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친구들과 다르지 않아요. 근데 자기가 알고 있던 하나님과 지금 자기가 겪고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너무 다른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의롭게 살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으면 복을 주시는 분인데 나는 그렇게 살았는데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하는 거죠. 욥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욥이 알고 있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니까 자신은 이만큼 하나님께 벌을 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른 일이 없는데 하나님이 이런 엄청난 재앙을 내리시니까 답답한 겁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죄인이 없다, 죄 없는 사람이 없다, 이거 욥도 알아요. 근데 지금 내가 이만한 일을 당할 만큼 그런 죄는 없다는 거예요. 그게 욥의 이 답답함인 겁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떼도 써보고 차라리 죽겠다 해보고 뭐 이렇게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욥이 처한 상황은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욕하고 돌아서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잖아요. 그동안 알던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자신이 믿고 섬기던 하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하나님이 아닌가 보다. 다른 하나님 찾는 게 뭐 당연한, 하나님이 이렇게 공평하지도 않고 정의롭지도 않고 이렇게 이유 없는 이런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면, 이유 없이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그 하나님 섬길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이게 욥이 가질 만한 생각이잖아요. 사탄이 원하는 게 바로 그거였고요. 근데 욥이 이러한 하나님을 섬길 만한 아무 이유가 없는, 복은 고사하고 저주와 재앙만 있고 나아가 아무런 설명도 없고 하나님의 응답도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욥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버릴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다 없애면, 하나님을 섬길 이유가 없어지면 그럼 하나님 버릴 거다. 근데 욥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고난도 재앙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간절하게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매달리는데도 아무 응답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찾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욥의 믿음의 위대함이 여기 있는 겁니다. 욥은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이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모르지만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그러면 이 일을 해결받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어쨌든 하나님께 답을 얻어야 된다. 이게 욥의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겠다, 이 마음으로 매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욥의 위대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믿음이 다 알고 다 이해해서 믿는 게 믿음이 아니죠. 이해하지 못하니까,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다 알고 다 이해하면 그럼 믿음 필요 없어요. 그냥 아는 대로 이해한 대로 살면 됩니다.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고 알 수 없으니까 그 다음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 이 모든 것을 통해 선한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믿음, 어디로 갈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믿음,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믿음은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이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없으면 이런 믿음은 있을 수 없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욥에게는 바로 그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다 알 수 없지만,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행하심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욥이 분명하게 믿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지금은 나에게 대답해 주시지 않으시고 알려주지 않으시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를 만나 주실 때가 있을 것이다. 이게 욥이 선포하는 오늘 욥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욥이 친구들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면서 욥의 친구들에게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 뭐 이렇게 앞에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욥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나의 이 마음을, 나의 이 상황을 내가 기록해서 남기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말은 아무도 자기를 몰라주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누군가가 나의 이 상황을 보고 읽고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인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말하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내용입니다. 먼저 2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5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자, 그래서 내가 알기에는 이라는 말은 나는 이거 분명히 믿는다 이런 얘기예요. 난 이거 확신한다. 이 뭔가 하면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대속자라는 말이 중요한데요. 이 예전 성경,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구속자라고 번역을 했어요. 구속자, 구원하시는 분. 표준 새번역은 그래서 구원자라고 번역하고요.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변호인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히브리어가 고엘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럼 고엘이 뭔지 알죠? 고엘은 기업 물을 자라는 뜻이잖아요. 기업 물을 자. 이게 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경제적인 문제가 생겼든지 혹은 자녀가 없든지 감당할 수 없는 이 문제가 생겼을 때에 이 문제를 대신 담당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가장 친척 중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경우에 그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이 고엘이라는 사람이에요. 기업 물을 자라는 사람입니다. 욥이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고엘이 살아계시니 하나님이 나의 고엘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하나님이 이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자기가 주장해도 아무도 듣지 않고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나의 대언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대속자가 되어주셔서 나를 변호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욥은 자신의 모든 문제는 결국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는 그런 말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대속자 그러면 가장 먼저 예수님이 떠오르잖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대속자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것 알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욥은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욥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욥이 이걸 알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욥은 고난 중에 계속 하나님을 찾고 부르면서 그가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의 대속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욥은 고난 가운데 그 누구도 모르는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가장 먼저 깨닫고 고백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게 더 분명해지는데요. 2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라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말씀은 굉장히 이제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쉽게 정리하면 내가 죽은 다음에라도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구절을 욥이 부활을 믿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는데 좀 애매합니다. 뭐 그런 얘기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고요. 다만 분명한 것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욥이 이 모든 일이 끝난 다음에 내가 죽어서 끝나든 이 고난이 끝나든 어쨌든 이 모든 일의 끝에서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게 욥의 확신입니다. 사실 욥은 우리처럼 뭐 죽은 다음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이런 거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욥이 살던 시대에는 아직 이런 개념이 정확하게 잡혀 있는 게 아니고, 더구나 우리 욥기의 말씀을 쭉 보면 욥의 고백을 볼 때에 죽음에 대해서 욥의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해요. 어떨 때는 죽음을 막 좋은 것처럼 막 얘기했다가 또 어떨 때는 죽음 위에 막 지옥 같은 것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오락가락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활이나 천국에서의 삶을 알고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욥은 그냥 자신을 만나주시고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그 하나님이 분명히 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언젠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만나주시고 나의 문제, 나의 고민, 나의 괴로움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게 지금 욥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27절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7절. 자, 시작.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아멘. 자, 이 구절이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은 대속자가 되시는 하나님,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자신을 만나주실 하나님을 간절하게 기대하고 있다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 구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이 눈으로 직접 뵐 때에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내 간장이 다 녹는구나. 욥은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분명히 만나 주실 것이라고, 그때에는 내가 하나님을 분명하게 볼 것이고 하나님도 나를 알아주실 거라고, 나를 모른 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확신하는 겁니다. 뒤에 있는 마음이 초조하다는 말은 간절하게 기다린다는 말이에요. 그게 이제 우리 성경에 보면 밑에 그 마음이라는 단어의 표시가 있고 밑에 보면 히브리어로 콩팥을 의미함 이렇게 설명이 달려 있죠. 이 히브리어로 콩팥이라는 것이 이 갈망과 애정을 의미합니다. 간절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욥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대하는, 사모하는 이 마음으로 이 콩팥이 다 쪼그라들 정도로, 콩팥이 다 타버릴 정도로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다. 아니, 분명하게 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욥이 어떻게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욥은 상황 때문에, 친구들 때문에, 또 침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괴로워하고 탄식하고 있었잖아요. 날 좀 불쌍히 여겨달라 막 이러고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그리고 성경에서 비슷한 상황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시편을 읽다가 보면 탄식하는 시들을 만날 때가 있죠. 막 하나님 앞에 울고 불고 죽겠다 살겠다 모르고 또 나가서 저 원수들 죽여달라 그러고 막 그런 기도 막 나오잖아요. 그러다가 보면 중간에 갑자기 시인이 마음이 바뀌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몰라요. 이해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아마도 그 사람이 혹은 욥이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변화를 일으켜 주셨다, 이렇게 추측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짐작하는 것은 욥이 간절하게 매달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을 부르기를 멈추지 않을 때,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마 하나님이 욥에게 슬쩍 이렇게 한마디 해주신 거 아닐까. 욥아, 내가 너의 대속자이다. 나는 살아있다. 내가 너를 위해 설 것이다. 내가 반드시 너를 만나 주겠다. 내가 너를 반갑게 맞아줄 것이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지 않았을까?
욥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괴로움과 절망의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놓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마치 사방에서 자기를 공격하는 것처럼 그렇게 일어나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원수처럼 악인처럼 대하지만 욥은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이 있었고요. 하나님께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그리고 그것을 나에게 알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누구도 알지 못했던 대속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요. 모든 인류를 향해 하나님이 대속자 되신다는 것을 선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제 뒤에 우리가 욥기를 계속 읽어보면 욥은 점점 하나님과의 대화가 더 분명해지고 깊어지고 하나님이 폭풍처럼 쏟아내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우리의 대속자가 살아계심을 믿는 겁니다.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의 이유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대속자가 되시기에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반드시 임한다는 것, 하나님을 분명하게 만나는 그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있던 욥에게 이 소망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을 만날 소망. 욥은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지고 이 고난의 자리를 견디고 이겨냅니다. 오늘 말씀 뒤에 보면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친구들한테 야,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너희들 기억해라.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은 알지 못했지만 우리는 우리를 위해 대속자로 오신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알고 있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변호해 주시는 분, 대언해 주시는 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변호인이 되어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의 변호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무죄를 선언하시는 겁니다.
또 예수님은 지금도 이 순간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변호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문제와 고난과 억울하고 원통한 일들, 때로는 하나님이 나의 길을 막으시는 것 같고 나를 돌보시지 않는 것 같고 나에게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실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를 위해 친히 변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슬픔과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실 그 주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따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소망하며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이 믿음을 굳건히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